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중학교 3학년 교과서 비상 김진환 1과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Speak your mind effectively. 당신의 마음을 효과적으로, effectively란 단어 중요하죠. 효과적으로 말하라 이런 뜻이죠. Welcome to All About Teens. All About Teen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런 얘기죠. 나는 캐터라는 의사고요. 박사고요. 오늘 we are going to talk. Be going to 하면은 뭐뭐 할 예정이다 라는 뜻이죠. About using 전치사 뒤에는 ing. 전치사 뒤에 about은 전치사니까 요거 뒤에는 ing 알아두시고, 좋은 의사소통 기술, 좋은 의사소통 기술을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입니다. To express ourselves more effectively. 우리 스스로를, 자, 여기랑 여기가 중요해요. 법상. 여기도 중요하고, 여기는 뭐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가 이렇게 쓰였고요. 우리 스스로를 더 잘, 더 효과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위한, 뭐 위해서, 위한 둘 다 해석할 수 있어요. 네, 위한 의사소통 기술, 좋은 의사소통 기술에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입니다. Let's start. 시작해 봅시다. 우리의 첫 번째 클립 about Brian. 클립은 동영상이죠. 예, 동영상, 브라이언 동영상으로 시작해 봅시다. When he tries to talk to his brother, 그가 그의 형제한테, 남동생한테 이야기하려고 노력할 때, try to 노력하다. He ends up arguing. 자, 요거 되게 중요해요. End up ing. 엄청 중요한 숙어입니다. End up ing. 얘는 결국 뭐뭐 하게 되다라는 뜻이에요. 결국 뭐뭐 하게 되다. 그는 결국에 그의 동생과 싸우게 됩니다. Let's find out. 발견해 보자. The reason why. 왜 the reason why예요. 왜 그가 이런 문제를 가졌는지가 되는 거죠. 여기는 중요한 어법 포인트죠. The reason why. The reason why는요. Why 대신에 for which를 쓸 수 있다는 거 꼭 알아두셔야 돼요. For which 혹은 that. 바꿔 쓸 수 있어요. Why 대신에 for which나 that. 꼭 기억하세요. 근데 그냥 which를 쓰면 틀려요. 아시겠죠? 네, 기억하시고. 너 내 이어폰을 또 잃어버렸네. Why are you so careless? Careless는 왜 이렇게 부주의해 이거죠. 너 이렇게 조심성이 없어? 이렇게 물어본 거죠. 브라이언은요, 이제 starting a sentence with you, 너, you, 너, 너 이런 표현을 가지고 문장을 시작합니다. 왜요? To express his feeling, 그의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것도 위해서죠.
근데 그러면 안 되고 그 대신에 instead, 그 대신에 he should use the I message. 나는 I로 시작하는 메시지를 사용해야 된다. Starting with I, I로 시작하는 것은, 이게 주어예요. 것은 can help him focus on. 자, 여기는 help 뒤에는 to부정사가 나오죠. 여기 to가 있는 거예요. to가 있는데 생략할 수가 있어요. help 뒤에 to부정사는 생략할 수가 있어서 help him to focus on인데 그냥 help him focus on 해도 돼요. 알겠죠? 그래서 그가, 여기도 중요해요. What he feels or thinks, 이렇게 what절, what절은 이렇게 묶어서 하나로 봐서 이 느낌을 해석하셔야 돼요. 그가 느끼는 것, 그가 생각하는 것. 나는 그가 느끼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I로 시작하는 것은. Rather than 뭐뭐 보다는 이거죠. Point the finger at his brother. Point the finger는 손가락질하는 거죠. 그 동생한테 손가락질을 하는 것보다가 되는 거죠. 아시겠죠? I'm really upset. 나 정말 화가 났어. 왜냐하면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이어폰이 없어졌기 때문이야. Are lost. 이거 수동태인 거 주의하세요. 이어폰이 주어인데 이어폰이 잃어버려진 거니까. 오케이? 알아두시고. 자, 다음은 켈리입니다. 그녀는 she's trying to talk to her mother. 엄마한테 이야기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나 she is busy preparing. 자, be busy ing 구문이에요. 비동사 플러스 busy 플러스 ing. 뭐뭐 하느냐 바쁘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she's busy preparing to go to work요. 일을 하러 가려고 준비하느라 바쁘다. Let's have a look. 자, have a look이라고 하는 것은 한번 보자 이런 뜻이죠. Hey mom, could I talk to you about something? 엄마, 나 뭔가 좀 얘기할 게 있는데요. 켈리는 needs to find the right time to talk to her mom. 여기서 to talk가 앞에 나온 time을 꾸며줘요. 켈리는 시간을 찾을 필요가 있다. 어떤 시간? 그녀의 엄마한테 말할 시간. 아마도 켈리의 엄마는 wanted to listen to, 듣고 싶어 했을 것이다. 뭐를요? What Kelly was going to say. 자, 역시 what절이죠. What절은 묶어서 하나로 해석한다. 자, 이 느낌을 아시면 진짜 좋습니다. 그래서 켈리가 말하고자 했던 것 이거죠. What Kelly was going to say. 켈리가 말하고자 했던 것을 듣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녀는요. She didn't have time, enough time. 충분한 시간이 없었어요. 무슨 충분한 시간? 그녀의 딸과 이야기할 충분한 시간이 없었습니다. 켈리는 should pick a time. 시간을 선택했어요. 골랐어야만 해요. 어떤 시간이죠? When her mother is ready to listen. Be ready to 하면 뭐뭐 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러니까 엄마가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 시간이 되는 거죠. 여기는 time이라는 선행사와 플러스 관계 부사 when이 붙어 있죠. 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 when 대신에 뭐 at which나 in which도 될 것 같아요. 예, 이런 느낌 바꿀 수 있다 알아두셔야 돼요. When은 at which나 in which. 그냥 which는 안 돼요. 관계 대명사는 못 나와요. 관계 부사가 나왔기 때문에. 뒤에 있는 문장이 완벽하죠. 엄마는 들을 준비가 되어 있다. 이렇게 완벽한 문장 앞에는 관계 대명사가 못 오고 관계 부사가 와야 돼요. Mom, 엄마, could I talk to you about something? 얘기할 수 있을까요? 물론이지. 자, 그러니까 시간이 충분하지 않았으니까 시간을 좀 서로 맞췄다. 뭐 이런 얘기죠. 예. 자, 이제 let's take a look. 자, let's take a look 하면 한번 보자 이거예요. 예, 한번 보자 이런 얘기입니다. 마지막 동영상을. 애나는 그리고 줄리에는 her best friend, 최고의 친구다. 그러나 애나는 종종 줄리아의 감정을 다치게 합니다. Hurt는 다치게 하다. Don't put your bag on my desk. Don't put, 이게 명령문이죠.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Don't put, 하지 마 이러는 거야. 이렇게 말하면 기분이 나쁜 거죠. 너의 가방을 내 그 책상에다 두지 마. 줄리엔은 아마도 felt uncomfortable. 자, feel 다음에는 여기 형용사 오는 거예요. 형용사. 예, 요거 불편함을 느꼈을 것이다. 왜냐하면 애나가 made a demand. 자, make a demand라는 표현 요구하다라는 뜻입니다. 이거 합쳐서 요구하다. 예. 그 다음에 using도 중요해요. using은 사용해서라는 분사 구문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여기서는 뭐뭇을 사용해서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don't라는 이 명령문이죠. 단어를 사용해서 애나가 명령을 했기 때문에, 여기는 명령으로 해석하는 게 낫겠네요. 원래 요구라는 뜻이지만 예, 명령을 했기 때문에 불편했을 것이다, 마음이. 사람들은요, 좋아하지 않습니다. Taking orders. 자, take order이라는 표현은 명령을 받다라는 뜻이죠. 여러분들도 싫어하죠. 야, 이거 해, 저거 해. 별로 안 좋아하죠. 자, like는 그 뒤에 to부정사와 동명사를 둘 다 목적어로 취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to take 써도 되고 taking 써도 됩니다. 알아두세요.
애나는 should try to use the word such as can, could, please. 그러니까 can이나 could나 please와 같은 such as는 이건 잠깐 써놓으세요. 앞에 명사가 나오고 이렇게 나오면 A와 같은 명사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A와 같은 명사. 그러니까 can이나 could나 please와 같은 단어들을 사용하려고 했어야 했다. What she says. 자, 여기 엄청 중요해요. 이렇게 묶으세요. what절 항상 묶으라고 했죠. 이렇게 묶어서 얘가 주어. 그녀가 말하는 것은 will sound like. sound like는 뭐뭐처럼 들리다 이런 뜻이죠. Request, 요청처럼 들립니다. Rather than a demand, 요구보단. 이거는 요구나 명령이란 뜻이라고 했죠. 예, 이런 거라기보다는, 그러니까 can이나 could나 please 같은 걸 쓰면 야, 하지 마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이거 좀 안 하면 안 될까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명령처럼 보이지 않고 요구처럼 보인다. Request, 요청처럼 보인다. Could you put your bag on your desk? 야, 너의 가방을 야, 네 책상에 놓으면 안 되겠니? 내 책상에 놓지 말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여기서 as는요, 뭐뭐 한 것처럼이란 뜻이에요. 뭐뭐 한 것처럼. 그래서 우리가 비디오 클립에서 본 것처럼, 여기 중요해요. The way we express ourselves. 이것도 중요한데 the way 사이에는 이거 기억하세요. The way 뒤에는 일단 how를 쓰면 안 돼요. 예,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이거 틀립니다. 이거 시험에 정말 잘 나와요. The way how는 같이 못 써요. The way를 쓸 거면 뒤에는 in which를 쓰던가 아니면은 that을 쓰던가 아니면 그냥 생략해야 돼요. 여기도 지금 생략되어 있죠. 이렇게 기억하세요. The way 뒤에는 how를 못 쓰고요. In which나 that만 쓸 수 있다. 아니면 생략하거나. 됐죠? 그러면 여기가 주어예요. 작은 변화. In the way we express ourselves. 여기까지 끊고 동사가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표현하는 거니까 ourselves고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표현하는 방식에 있어서의 작은 변화가 문제를 해결하거나 아니면 예방할 수 있어요. Prevent 예방하다. Communication problems니까 의사소통의 문제를 예방하거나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Let's keep A in mind. 이것도 중요한 표현이에요. Keep A in mind. A를 명심하다 라는 뜻입니다. A를 명심하다.
그래서 이 팁은 조언이죠. 이러한 조언들을 명심하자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말을 예쁘게 하자 이런 말이죠. 공손하게 하자. 예, 그런 내용이고. 자, 1과에서 제일 중요한 어법은 아무래도 관계 부사인 것 같아요. 예, 문법 시간에 조금 더 자세하게 공부할 테니까 일단 본문은 이 정도 알아두시고 what절도 되게 많이 나왔으니까 what절도 공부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선생님이 노란색 칠한 거는 되게 중요한 문법들이니까 꼭 공부하시고 시험 보셔야 돼요. 알겠죠? 네, 여기까지 1과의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